오늘 주신 말씀 속에 감사는 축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천국 잔치를 배설하시고 우리를 초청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씀 앞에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성전 안에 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지만 밤에 이 햇빛을 맞으면 등짝이 따끈따끈한 그런 가을입니다. 그래서 논밭에는 온갖 곡물들이 잘 익어가고 있고, 가을은 감사의 계절이기도 하죠. 우리 교회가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한번 헤아려 보고 또 감사를 더 풍성하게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나라는 여름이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태풍이 하나도 올라오지 않음에 또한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나 무덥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거기에 또 태풍까지 올라왔더라면 더 힘들었을 터인데, 또 태풍이 올라오지 않아서 피해가서 그나마 잘 이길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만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불평을 하게 되면 더 어려울 터인데, 우리는 감사할 것들을 찾아보고 감사를 한번 써보고 감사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찾을 때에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모든 것들이 감사로 바라보면 그것이 감사였는데 그걸 감사로 바라보지 못하면 감사가 아니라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을 겪을까, 왜 힘들게 살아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인공 다윗도 그의 삶을 보면 모두가 감사할 만한 그런 삶은 아니었었지만 그는 그 모든 환경 속에서 감사로 바라보고 감사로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크게 두 가지를 감사를 드려요. 첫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자, 본문 34절 말씀이죠. 자, 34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라. 그러니까 이 구절은 오늘 본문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시편에도 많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136편 같은 경우에는요, 매 절마다 이 구절이 반복돼요. 왜 이렇게 이 구절이 자꾸 반복되고 있는 걸까? 오늘 본문에서 인자는 사랑과 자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은 하나님 하면 인자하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인자가 자기 자신에게 없었더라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었을까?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더라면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지금 있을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참 기가 막힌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내가 왕 될래요, 하나님, 내가 왕 될래요, 막 그래서 왕 된 거 아니잖아요. 그냥 목동으로 그냥 성실하게 살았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목동으로 성실하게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기름을 붓더니 그를 선택을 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골리앗과 싸워 이기게 하십니다.
그랬더니 이것이 도리어 다윗에게 많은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이때부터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 하나님, 내가 뭐 왕 된다고 그랬습니까? 나에게 기름 부어달라고 그랬습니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줍니까? 내가 왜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야 됩니까? 라고 원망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묵묵히 그 고난 속에, 그 핍박 속에 이겨나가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난 날을 생각하면 참 기적과 같은 인생을 살아왔다고 생각이 될 거예요. 그래서 다윗 왕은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런 겁니다 라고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왔을까요? 목동의 자리에서 왕의 자리로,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동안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은 물론 후에 이제 아버지를 배신한 아들 압살롬도, 또 다윗이 도망갈 때에 다윗을 향하여 저주를 퍼부었던 시므이도 그냥 그대로 다 내버려 둡니다. 그들과 싸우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저 사람들과 내가 싸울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가 사람이랑 싸워요. 누가 나 좀 미워하면 사람이랑 싸우고 사람이랑 싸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는 익숙해져 있는데 다윗은 사람들이랑 싸우지 않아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자가 풍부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원수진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선하신 방법대로 갚아주세요. 하나님께서 하세요 하면서 다윗 자신은 절대로 싸우지 않아요. 그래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데도 사울을 죽이지 않아요. 시므이도 죽일 수 있는데 그를 죽이지 않아요. 압살롬이 배신을 했지만 요압에게 선하게 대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사람은요, 똑같은 사람인데 어떨 때에는 악하고 어떨 때에는 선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고, 그러기에 우리는 지금 내 상황과는 상관없이 어떠한 형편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다윗이 고백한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은 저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에게도 한번 마찬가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제 믿음으로 하나님이 다윗에게 선을 행하셨던 것처럼 저에게도 동일한 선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저를 인도해 주셔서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시게 하셨고 또 여러분을 만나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셨습니다. 저는 올해도 한 해를 지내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감사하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사랑과 자비로 나를 감싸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셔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하나님, 또 앞으로도 나를 인도하셔서 파주 명성교회와 함께 기쁨을 누리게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심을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형편이, 내 사정이 지금 아프기도 해요. 힘이 들기도 해요. 어렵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기에 선으로 나에게 베풀어 주실 것을 믿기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좀 힘이 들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이렇게 감사를 했어요. 우리 파주명성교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상황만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나를 때로는 훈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다듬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구원하심에 대한 감사를 다윗은 고백을 해요. 자, 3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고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 삶 속에서도 순간순간 우리를 구원의 삶으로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적군에게 둘러싸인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항상 구원해 주셔서 이스라엘을 축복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탄이 우리를 둘러싸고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얼마나 고통스럽게 하는지 몰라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주 암송하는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죠. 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암송하고 있는 요절이기도 하죠. 같이 읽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확실히 믿습니다. 내 염려를 주께 맡기고 아뢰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결해 주셨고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염려거리, 문제거리는 모든 염려의 문제, 걱정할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기도할 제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다. 염려는 다 기도 제목이다. 염려하기보다 오히려 감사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살만합니까? 살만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살만하다고, 주님의 은혜로 감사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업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집사님 어떻습니까? 사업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힘들다고 그래요. 다 힘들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일산에 편안하게 목회 이제 있다가 일산에 있다가 이곳에 개척을 했잖아요. 개척을 하고 나서 많은 사람 성도들이 다 찾아오고 막 그래서 목사님 힘들죠? 목사님 힘들어서 어떻게 해요? 목사님 힘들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 이렇게 목회가 재미있는 줄 알았으면 더 빨리 개척 나올 걸 그랬어요.
저를 사랑해주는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다 오셔가지고 목사님 힘들죠, 힘들죠 그런데 저는 안 그랬어요. 정말 목회 너무 재밌어요. 진짜 개척하기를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저한테 딱 맞아요. 저는 재미있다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재밌다고, 정말 즐겁다고, 행복하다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재미있다고, 목회가 행복하다고 그러면 정말 행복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환경이 바뀌어지게 되는, 감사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감사해야 될까요? 감사가 습관이 되고 감사가 성품이 될 때까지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하셨고 또 범사에 감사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감사가 습관이 되고 감사가 우리의 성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면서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설교를 지금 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끝내야 되나 고민합니다. 성찬식을 또 해야 되잖아요. 하나 예화만 하고 마치도록 합니다. 뒤에서도 빨리 끝내래요. 로마의 시저가 하루는 시간을 내서 사냥터에 사냥을 하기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사냥하는 날 비가 억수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저가 화가 납니다. 아니, 내가 모처럼 사냥을 나왔는데 왜 주피터 신은 내가 사냥 오는 날 비를 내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이 부하들한테 야! 하늘을 향하여 주피터 신에게 모든 화살을 다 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부하들이 이 명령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다. 하늘에다가 화살을 쫙 쐈어요. 날아갔죠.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는 그 화살이 또 어디로 와요? 다시 고스란히 다다 와가지고 신하들이 맞고 많이 부상을 입고 다쳤다고 그래요. 똑같은 거예요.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은 마치 하나님께 화살을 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내가 쏘아 올린 화살은요, 이내 내 자신의 머리와 내 심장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죽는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원망하는 인생은 절대 복된 인생이 될 수가 없어요. 감사하는 인생만이 복된 인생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또 내 가족을 향하여서 내 남편, 내 아내를 향하여서 늘 감사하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면 그 감사가 그대로 내게 이루어지는데, 우리 파주명성교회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옵소서. 감사가 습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가 훈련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늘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어려움을 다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